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. 하루하루 주님이 도와주십니다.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오늘도 형통한 날 될 줄 믿습니다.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 보면은 아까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아까운 것이 죄된 것이 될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? 아무리 아까워도 죄된 것이라고 한다면은 과감히 버리는 것, 그것이 참으로 귀한 것이죠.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와 같은 사실에 대해서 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. 레위기 13장 51절 52절 이레 만에 그 색점을 살필지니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라. 그것이 부정함으로 그는 그 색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베의 날이나 씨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즉 그것을 불사를지니라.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의복을 불사르라라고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 의복이 색점이 있는 의복, 또 털이나 베의 날이나 씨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그 의복, 의복에 색점이 있다고 해서 그것을 어떻게 불사를 수 있느냐. 이 의복들은 참으로 귀하게 여기던 그러한 옷들이다라고 이해하는 것이죠. 정말 정말 너무 아까운 의복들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불사르려고 하는, 아낌없이 불사르려고 하는 이것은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 하나님께서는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일깨우고 싶으신 그러한 심정이 있는 것입니다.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? 의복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다. 하나님은 나를 건강하게 하신 하나님이시다. 이것입니다. 그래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불사르는 이것이 최선의 것임을 알고 그와 같이 행하는 것입니다. 그럴 때 내가 더욱더 건강하다. 왜 그렇습니까? 색점은 악성 나병이다. 문둥병의 그와 같은 균이다. 그렇기 때문에 아낌없이 불사른다. 그와 같이 할 때 그는 어떤 복을 받습니까? 비록 아까운 것이 사라지지만 내가 더욱더 건강하게 되는 더 중요한 것을 얻게 된다. 하는 것이죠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이 세상에 아까운 것이 많을 때가 있습니다. 버리기 아까운, 꼭 움켜쥐고 싶은, 정말 귀하고 멋있고 아름답게 여기는 그러한 것이 있기 마련인데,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? 그것이 죄된 것일 때 어떻게 하느냐? 거기에 나쁜 죄악이 담겨있을 때 어떻게 하느냐? 그 아까운 것이 죄로 말미암아 얻어진 것일 때 어떻게 하느냐? 그럴 때 믿음이라는 것은 그 죄된 것을 과감하게 버리는 것입니다. 그 죄 문제를 해결하고 그 죄된 것들을 과감하게 물리치는 것이죠.
돌려주고 또 갚고 또 해결하고 이와 같은 대가를 지불하는 것입니다. 죄된 것을 아깝다고 계속 가지고 있는 것, 그것은 지혜롭지 못한 것이다. 내 욕심, 또 내 보기에 좋은 것, 또 어떤 소유, 하고 싶은 것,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은 그 아까운 것이 죄악된 것이다 라고 할 때는 아까워하지 말고 그것을 과감하게 버려야 한다. 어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그것을 버려야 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. 죄악된 것 나에게 어떤 것이 있습니까? 내가 아끼고 귀히 여기는 것들 중에서 죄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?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서 그 죄된 것에 대해서 과감하게 버리고, 그럴 때 그는 바로 강건하게 되는 것입니다. 영육간에 튼튼하게 되어지고 몸도 튼튼해지고 버리는 그 아까운 것 이상으로 더욱더 풍요로워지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. 죄를 버릴 때, 대가를 지불할 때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. 이것입니다. 우리의 삶 가운데 나는 무엇을 아까워하는지 되새겨보면서 그 아까워하는 것이 죄악된 것이 아닌지 살펴보고 죄악된 것일 때 과감하게 버려서 내가 더욱더 건강해지고 더욱더 풍요로워지는 그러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아멘.